고양이는 육식동물인데 왜 풀을 뜯어 먹을까요? 고양이에게 해로운 식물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고양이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1분 고양이 상식의 장수냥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고양이가 풀을 뜯어먹는 이유부터 주의사항까지 알려드릴게요. 고양이는 왜 풀을 먹을까요? 풀을 뜯어먹는 것은 고양이의 본능 중 하나예요. 육식을 하는 야생의 고양이들의 경우 별도로 풀을 섭취하는 본능이 있는데 섬유소가 풍부한 풀이 hairball 배출이나 변비 등 소화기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에요. 집에서 고양이가 풀을 뜯고 있다면 이러한 야생의 본능이 남아있다고 생각해주세요. 하지만 종종 집에서 키우는 화초를 뜯는 경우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화초에 대한 호기심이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 이러한 행동을 보일 수 있어요. 캣그라스가 아닌 식물은 고양이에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 먹이 퍼즐, 사냥놀이 등으로 고양이의 관심을 돌려주세요. 고양이가 좋아하는 풀은 무엇일까요? 하나, 캣그라스. 귀리, 보리, 밀 등의 부드러운 새싹을 통칭해요. 캣그라스는 키우기가 굉장히 쉬운 식물이에요. 재배 키트나 씨앗도 쉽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간식이나 놀이로 직접 키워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둘, 캣닢, 마따따비. 캣닙이나 마따따비는 특별한 향 때문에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풀 그대로 급여하는 캣그라스와는 달리 건조된 잎을 사용해요. 잎을 건조하게 되면 향이 더욱 강해지기 때문이죠. 주로 쿠션, 스크래처 등에 묻히거나 넣어 고양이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장난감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가루나 액체 형태로 뿌려주기도 하고 사료나 간식에 첨가해 먹이는 경우도 있어요. 고양이들이 흥분하는 모습에 놀랄 수도 있지만 중독성은 없다고 해요. 다만 너무 자주 급여하면 질릴 수 있으니 텀을 두고 사용하는 게 좋아요. 끝으로 고양이에게 위험한 식물들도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고양이가 먹기만 해도 중독될 수 있는 독성을 띠는 화초들이 있어요. 꽃으로는 백합, 튤립, 수선화, 수국, 진달래, 철쭉 등이 있고 채소 과일류로는 아보카도, 파, 양파, 복숭아, 자두, 살구 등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화초로는 몬스테라, 자스민, 매화, 아이비 등이 있어요. 이뿐만 아니라 고양이에게 위험한 꽃과 식물은 700종류 이상이 되니 고양이와 함께 산다면 화초나 꽃은 멀리하는 것을 추천해요. 오늘은 고양이 풀 먹는 이유, 주의사항까지 알아보았어요. 적정량의 풀 섭취는 고양이의 소화 기능이나 식이섬유 섭취, 스트레스 해소 등 다양한 면에서 도움이 되고 고양이에게 아주 큰 활력소가 되니 주의사항을 잘 지켜 캣그라스나 캣닙, 마따따비를 잘 활용해주세요. 다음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